안녕하세요. 신광섭 도자기의 조창희 실장입니다. 신광섭 도자기는 신광섭 작가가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신광섭 작가는 원래는 시각 디자이너로 시작을 해서 이제 도예가가 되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도자기의 그런 고리타분한 느낌보다는 굉장히 세련되고 시각적으로 감각 있는 디자인을 많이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디자인들을 보면은 굉장히 심플하고 간결하지만 그 라인이나 그런 마무리 같은 것들이 굉장히 엣지 있고 섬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카페쇼에 들고 나온 신상품은 저그에다가 이제 우드 손잡이를 가미한 건데요. 우드 작가님과 함께 콜라보 작업을 앞으로도 많이 추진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표면을 연마 작업을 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굉장히 손도 많이 가고 또 그것이 또 쓰다 보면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제품 앞으로도 많은 활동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